오케이.
오케이.
시너지 밀을 수 있으면 밀어보기.
네.
물 감고 죽지 마요.
물 까먹다 죽지 말기.
응.
지금부터 익스트림즈와 태그 매치를 벌입니다. 형제가 교대하는 모습도 놓치지 마세요.
그럴 거면 소파 가둬버려.
나 혼자로도 충분해.
이제 등장한 레드핫! 도전자를 깔보고 있는데요.
내 라이딩 전부 불태운다.
어.
걸렸니?
응.
축하해.
좀 남아.
무시무시한 불꽃입니다. 링이 불타오르네요.
어.
어, 이게 뭐야?
괜찮아, 괜찮아.
불길이 점점 번져 도전자를 궁지에 몰아넣습니다.
날려버리겠어!
안 아파 너무 일찍 썼네. 쏘리요.
어, 난 안 썼어.
동생아, 이 형님도 좀 즐겨보자.
딥블루가 기다리다 지쳤어요. 여기서 교대입니다.
좋은 파도가 오지 않는다면 내가 만들면 돼.
케어.
이럴 수가, 올려다봐야 할 만큼 거대한 파도가 나타났어요.
나 이렇게 멀리 갔냐.
역시 도전자 대단합니다.
맞고 가만히.
돼지어빠야!
무겁다.
아, 답답해. 둘이서 해치워버리자고!
와우, 형제가 함께 링에 들어왔어요. 이건 규칙 위반 반칙입니다.
상대도 여럿인데 이래야 공평하지 않겠어?
나와 형님 둘이서 하나!
아, 심판의 제지가 없어 계속 진행합니다. 도전자는 형제에게 맞설 수 있을까요?
똑똑히 보아라. 광란의 공중 기술.
나, 나, 나왔습니다. 익스트림즈의 필살기입니다.
아우, 안 쓰고 있었네.
아이고.
아예 안 됐어.
킹.
아쉬운 거지.
그렇지.
디버프.
음, 난 레드야.
응.
우리의 연계 기술을 보여주마!
에이.
갈게요.
되져버려!
줄 유도해야 돼.
형제의 힘이 충돌해서 폭발을 일으켰습니다.
응? 응. 어,
역시 섞이면 위험해요.
탱커 유도해.
어?
내가 딥플로 쪽으로 갈게, 내가.
집중. 죽지 마라, 몽투야.
너도 안 돼.
오케이.
변화무쌍한 기술을 네가 따라올 수 있겠냐?
에너지 쓰지 마요.
네.
제 것만 쓸 거예요.
랜덤.
깨야 돼. 깼어. 시너지 바로.
맞춰줘야 돼요.
어! 완벽했다.
전개 받고 가.
나이스. 급하게 다 풀었다.
좋은 파도가 오지 않는다면 내가 만들면 돼.
내 라이딩 전부 불태운다.
레미. 연속. 맞고 피해요.
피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여기.
거리 유지.
가운데 나와요.
중앙. 바로 뭉치고. 디버프 준비해요.
네. 그래갖고 보고.
응.
이겨가 반갑습니다.
나 물이다.
망치님 쩔로 가야 돼.
네.
힐러.
똑똑히 보아라. 광란의 공중 기술.
탱커.
탱커 탱커 탱커. 아. 아. 아, 눈썹 휘날리면서 뛰고 있어.
암근들. 원딜.
어이쿠, 어? 도전자가 쓰러졌군요.
이거 삼 개였어.
제가 팀이 살렸어요.
한 개 와요.
네. 약속 살렸어요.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집중해요.
바로
네. 집중하고 해요. 네.
하면 돼, 하면 되겠다.
자기 다리, 자기 다리가, 자기 다리가.
자리 자리 봐요. A 기준이에요.
연속 맞고 시계 방향.
맞고시계 맞고시계.
시계로.
이동해야 돼.
아이고 좋아요. 괜찮아요. 응, 괜찮아.
아이고.
재민이 그거 하고.
네.
위로 갔다가 시계 방향. 위로 갔다가 돌아요.
모이고. 안가 좀 넣어줘요. 잡아? 잡아. 이건 잡아.
어. 이제 이 다음 건 없어요.
어? 저.
아 괜찮아요. 너무 상관없어요.
어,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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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됐어?
아, 잡았어. 잡았어. 걱정하지 마. 잡았어.
내 건무가 아니다.
아, 그냥 좀 더 붙여줄게.
나이스.
이미 다 썼는데 지금 붙여주면 언제?
아. 지금이라고 붙은 게 원래 이산 가족끼리는 늦게라도 만나.
아이씨.
뭔 아, 소리야 그게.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열두 시까지 삼십 분이다. 감사합니다.
아우 이 더러운 개이 녀석들.
네, 왜 그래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발언 위험합니다.
저희 일정대로 되고 있어요.
오늘 삼 층 전반복이 아니었나?
일정이 있었어.
한번 봤잖아. 에?
우리 월요일부터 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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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잖아.
아, 아 패치가 안 와가지고 아.
월요일날 원래 일 층 깼어야 되는데.
아.
아,
아 이거 파티장 분배로 안 해.
죄송해,
매팀이 전해드렸습니다.
이거 소파 소파 석판 줘요.
아. 아, 석판 나줘.
잠깐 비스 좀 보자.
저거 그 범용
일단은 석판 다들 소파 빼고 포기 눌러요.
음.
오케이, 줄게 소파. 오늘 많이 죽었는데 줄게.
소파 먹는 거 확인 좀 할게요. 석판 다 포기. 오케이. 어.
먹고.
난 먹을 거 없으니 나갈게.
나는 장갑이 비스야.
드세요?
장갑 비스인 사람.
피미는?
나 나도 장갑 비스야.
그럼 피미 줘.
그러면 피미 장갑.
근데 나 뭐 나 나 나 머리도 비스야.
머리도
그럼 머리도 줘.
<laughs> 어, 다 먹고 싶다고?
발도 비스야?
어.
아.
그럼 다 줘.
피미 몰아줄까 그냥?
아니, 아니 악세 악세 약 바꿀 수 있어요?
그냥 이거 경화까지.
막 못 바꿀 텐데?
약
아니 피미 피미 뭐 샀니?
응. 나 지금 상의만 샀어.
하, 상위 바꿨는데? 그쵸?
그러면 아,
그러면 악세 산 사람 딜러 중에.
네?
나 악세 아직 안 샀는데.
중에.
내일이면 되긴 하거든.
저 아, 소파
그러면 그럼 소파 줘서 소파 보고 내일 사오라 하자.
소파 그러면은 몰아주기 두 명 몰아주기 하자.
팀이 다 먹네.
네.
두 명,
경화약 소파 먹고 나머지 피미 입찰하면 돼.
아,
부족하면 두 명한테 두 명만 뭐라 하면
맛있게 먹어.
네.
그치 그치.
고마워.
아.
공팟도 피미가 많이 가니까.
네.
우리 방금 전멸기 전멸기 날 때마다 이제 피미 쳐다보면 되는 거지.
많이
<laughs>
다 포기 눌러줘요.
피미랑 피미랑 소파랑 쳐다보면 되는.
아, 다 포기했어.
경화약 포기할게.
피미 먹어.
응, 응.
왜?
경화약 포기하고 나머지 다 선입찰.
양철 좀요?
왜 딜이 부족하죠?
왜 딜이 부족하죠, 사무라이님?
딜러님 딜이 모자란 것 같은데 어떻게
네?
우리 피미 기 살려줘야 됨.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공팟 가서.
그래, 공 닦아서 우와 저 사람 봐.
오케이.
우와 벌써 저렇게나 먹고 있다고?
우와 벌써 저렇게.
사장팟 팠나?
<laughs>